하나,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좋습니다. 가운데 맞추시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<laughs> 너무 등졌는데. 하나, 둘, 셋, 넷. 네.
재밌었던 에피소드를 얘기하자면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즐거워요. 이 친구랑 연기하는 게 매신 되게 재밌는데 어, 제가 극중 이제훈의 따귀를 때리는 장면이 있었어요. 근데 굉장히 열이 받아서 풀 스매싱으로 딱 때리는 장면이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친구가 따귀를 맞는 신이 처음이었대요.
어,
그래서 자기한테 첫 따귀를 선물해준 <laughs> 네, 첫 따귀를 선물해준 사람이라고 너무 감사하다고 더 맞고 싶다고 자꾸 때려달라고 하는
어, 첫 따귀. 아, 잠깐만요. 아, 더 막,
네, 사실입니다.
거를 저는 못 때리겠다고.
어, 이상한데요.
맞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보통 풀 샷에서는 한 번 정말 제대로 때리고 그 클로즈업 들어갔을 때는 제대로 안 때리거든요.
어.
근데 그때도 맞고 싶다고 <laughs> 자꾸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그런 신이었습니다.
음.